오늘은 연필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연필은 그 영국의 그 전성기의 시작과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연필의 그 중요한 그 힘, 흑연이 언제 발견되냐면 1564년이에요. 그러니까 보면은 아주 재미난 게 뭐냐면 어떤 제가 이렇게 필기구를 쭉 연구하다 보니까 그 필기구에 굵직한 사건이 일어나는 연필의 등장이라든가 이럴 때 그곳이 굉장히 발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국은 연필이 등장하기 전에는 후진국이었어요. 근데 연필이 등장하면서는 엘리자베스 1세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그 흑연이 그때 발견이 되는데 흑연이 이제 이것도 또 오해하지 말아야 될 거는 그 예전에는 그러면 다른 곳에서 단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나? 그게 아니라는 거죠. 흑연이 쓸만한 흑연이 영국에서 발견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짙고 부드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은 온전한 게 발견돼야 원 의미가 생겨요. 그러니까 의미 있는 흑연이 발견됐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연필이 발견되기 직전에 엘리자베스 여왕의 치세가 열리기 직전에 영국에서 그 제지 공장이 생기는 거예요. 비교해 보면은 그 프랑스나 이탈리아에 비해서 독일에 비해서 상당히 늦게 제지 공장이 생겨요. 그건 뭐냐? 그만큼 영국이 그런 다른 대륙보다, 유럽 대륙보다 후진국이었다. 이런 거 알 수 있죠. 영국에 그러면 제지소가 왜 늦게 생기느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흑사병 때문이다. 그래 아니면 영국의 그 모직물 사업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래도 정말 뭐 진짜 종이가 필요한 사정이 되면 그런 게 불구하고 들어왔겠죠. 어찌됐든 늦게 들어왔다는 거는 영국이 문화적으로 약간 후진국이었다. 그런 상황에서 엘리자베스 여왕이 치세가 시작되면서 같이 흑연이 발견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국은 이제 해가 지지 않는 나라의 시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흑연은 굉장한 국가적 수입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나라에서 흑연을 관리했어요. 그래서 뭐 흑연을 뭐 함부로 가져가지 못하게도 관리하고 뭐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대단한 무기였어요. 사이가 안 좋으면 사이가 안 좋은 나라에다 흑연을 팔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흑연이 필요한 상황에서 프랑스 같은 나라 고민이 되죠. 프랑스 같은 경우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니네만 뭐 흑연을 갖고 연필을 만들어? 프랑스에서 아주 좋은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짜투리 흑연에다가 그걸 갈고 점토를 넣어갖고 점토 흑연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흑연의 그 가루가 돼서 못 쓰는 거를 갖다가 일정 형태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영국이 프랑스에 비해서 뭐 좋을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프랑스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연필의 그 짙고 무른 그런 정도를 갖다가 자유롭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흑연이 나와갖고 영국의 독점이 깨지는 거죠. 그 연필의 독점이 깨지면 누가 좋을까요? 영국이 좋을까요? 영국 이외의 나라가 좋을까요? 독점이 깨지면 산업 발달하는 거예요. 어디서나 만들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독점이 깨진 상황에서 뭐 독일, 흑연이 좋은 흑연이 없는 상태, 이런 나라들이 다 혜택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솜씨는 좋은데 어떤 뭐 그런 자원이 없어서 못 만들던 상태에서 새로운 흑연을 만들 수 있는 방법, 독일은 아주 유리한 상황에 처해지는 거죠. 독일은 그럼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느냐? 독일은 프랑스의 점토 흑연이 나오기 전에 먼저 유황을 섞어갖고 흑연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 흑연이 유황을 섞어서 어설프게 구운 거니까 형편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독일은 형편없는 연필의 나라, 이렇게 품질 없는, 품질이 좋지 않은 저고품을 만드는 나라, 이런 식의 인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프랑스에서 점토 흑연을 만들자 독일은 그 점토 흑연, 우리도 저거 해야겠다, 갖다 쓴 거예요. 바로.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서. 그렇게 되니까 독일은 예전부터 솜씨 좋은 장인들하고 이 새로운 공법인 점토 흑연이 개발되니까 영국, 프랑스, 독일 세 나라가 연필의 각축이 되는 거야. 더군다나 상대적으로 독일이 인건비가 싸잖아요. 그러니까 품질 면에서 뭐 대등한 상황에서 연필값도 싸니까 독일 연필이 치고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독일은 또 하나 거기에다가 뭐를 하나 얹었냐면, 독일은 연필의 등급을 아주 세분하게 잘하는 거예요. 그냥 어설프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자기의 그 민족에 맞게 이런 방법이 되니까 독일에서 이제 연필이 상당히 발전하게 되는 계기가 된 거죠. 미국에서도 뭐 그 연필에 대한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데 뭐냐면 여태까지 미국은 연필을 수입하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연필의 재료인 그 연필 향나무를 뭐 유럽에 공급하는 공급처였어요. 근데 미국 어떻게 되느냐? 미국도 그 문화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발달하다 보니까 연필의 수요가 늘어나요. 그럼 연필의 수요가 늘어나면 어떻게 되느냐? 사람들이, 똘똘한 사람들은 손재주 있고 뭐, 야, 연필 사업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연필 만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연필을 만들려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연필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미국은 뭐냐면 굉장히 유리한 게 연필 향나무가 미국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미국 동부에서. 그러니까 미국은 아주 유리한 상황에 있는 거죠. 그래서 연필 향나무에다가 또 역시나 그 흑연을 만드는 방법이 또 오픈됐잖아요. 그러니까 판도라 상자가 열린 거예요. 영국에는 안 됐지만 그런 흑연에다가 이 연필 향나무로 연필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발주자이지만 유리한 상황이니까 미국도 연필 산업에 굉장한 어떤 발전, 그 다음에 아주 훌륭한 연필을 만들어내니까 경쟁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세계에서 그 당시에 연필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곳이 미국이에요. 그러니까 뭐 소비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원료가 되는 뭐 연필 향나무도 있고 아주 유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연필이 영국에서 발전했다가 프랑스로 갔다가 다시 독일로 왔다가 맨 끝에 미국에서 꽃을 활짝 피는 거예요. 연필이 미국에서 발전하는데 또 그냥 뭐 그것만으로 뭐 그 밋밋하게 뭐 싱겁게 끝나는 게 아니고 아주 재미난 기발한 일이 일어나요. 그게 뭐냐? 적과의 동침입니다. 연필의 흔적을 지울 수 있는 지우개. 그걸 뒤에 붙이는 거. 그게 너무나 재미난 일 아니에요? 말 그대로 적과의 동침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이후에 또 발전이 없나? 보니까 노란 연필이 등장하는 거예요. 우리 보면은 유독 노란 연필이 많잖아요. 그 노란 연필이 왜 많을까? 노란 연필이 1890년대 정도에 등장해요. 근데 이게 아주 대유행이 됐고, 너도나도 노란 연필을 이제 회사에서 만들다 보니까 아, 연필 하면 노란색 그런 이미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란 연필이 현대에도 그거에 계속 이어져 가지고 그 노란 연필을 쉽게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연필을 계속 쓰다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다빈치가 한 말입니다. 단순함이란 궁극의 정교함이다. 연필은 굉장히 단순하죠. 이렇게 얼뜻 보면. 그런데 연필이 만들어지기까지 보면은 굉장히 복잡한 과정이 있어요. 그 과정을 막 하다가 맨 끝에는 단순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 단순한 게 제가 계속 그 필기구를 다루다 보니까 복잡하면 고장이 나요. 단순한 물건이 고장이 안 나요. 연필, 만년필에 비해서 연필 100년, 1000년 그대로 둬도 고장 안 납니다. 근데 만년필은 어떻게 돼요? 볼펜. 한 몇십 년 지나면 고장 나요. 그러니까 연필만큼 단순한데 오래 가는 거 굉장한 덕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순함이란 궁극의 정교함이다, 이런 말 굉장히 좋아해요. 고장 안 나는 거. 사람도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단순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